네, 안녕하세요. 상법, 회사법을 담당하고 있는 심유식 회계사라고 합니다. 자, 상법이란 과목이 어떤 과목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고요. 그리고 제 수업이 어떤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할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이제 세무사회에서 조사를 한 통계입니다. 세법을 제외하고 어, 듣고 싶은, 가장 듣고 싶은 강의는 무엇입니까? 라고 했을 때 이제 이 위로 상법이 사십칠 퍼센트의 선택을 받아서 이제 이 위가 되었습니다. 그만큼 상법이라는 과목은요, 여러분 수험 생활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실무에 가서도 어, 어쩔 수 없이 반드시 공부를 하셔야 되는 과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. 자, 상법이라는 과목이 어떤 것이길래 이렇게 실무상 필요하느냐? 자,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일 기사인데요. 한미사이언스라는 회사에서 오백오십억 규모의 자사주를 소각하였다. 주주가치를 제고하기 위해서다라는 기사 제목입니다. 여기서 자사주라는 것은 자기 주식, 회계상 자기 주식을 말하는 것인데요. 우리 이런 사건이 회사에 발생했다고 했을 때 재무회계에서는 어? 자사주 자기 주식을 취득했어? 그리고 소각했어? 그럼 어떻게 회계 처리할 건데? 뭐 이런 것을 재무회계에서 관심을 가질 것이고요. 만약에 세법이라면 어 그래? 그럼 여기에 관련해서 뭐 법인세라든지 아니면 소득세 같은 게 과세될 건 없나? 라는 것을 이제 세법에서 관심을 가지겠죠. 상법은요, 이보다 좀 더 근본적인 데에 관심을 가집니다. 재무회계와 세법은 이미 자사주를 소각했다라고 했을 때 이미 결과가 발생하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다면, 상법은 그 좀 더 근본적으로 자사주라는 것을 취득해서 소각할 수 있느냐를 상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거예요. 상법에 나중에 이제 보시면 이 자기주식이라는 것을 어떤 방식을 통해서만 취득할 수 있는지, 또 이러한 자기주식을 어떻게 또 소각을 할 수 있는지, 이 모든 근거 규정이 상법에 명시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러한 상법을 이제 저와 같이 공부하신다면 요 세 가지 교재를 활용하게 되는데요. 먼저 세무사회사법이라는 기본서가 있고, 그리고 세무사회사법 강의노트라는 요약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세무사회사법 이제 요 우리 상법 법전에다가 기출 지문들을 이제 분석해가지고 쫙 실어놓은 기출 마스터 법전이란 교재까지 이제 같이 사용을 할 거예요. 자, 먼저 기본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자기주식 취득, 자사주의 취득에 관한 것을 우리 아까 봤었잖아요. 그럼 상법에서 이 자사주 취득에 대해서 왜 규제를 하는지, 또 이 자사주 취득을 어떤 식으로 이제 규제를 하는지, 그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기본서에 써놓은 것이에요.
제가 올해 요 기본서는 정말 과거의 책보다 책과 완전히 다르게 새롭게 책을 썼는데 어, 작년에 책을 쓰면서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이 요 제도의 취지입니다. 상법이란 규정이 아무래도 처음에 딱딱하게 다가올 수 있는데요. 이 규정을 왜 만들었는지, 왜 상법에서 이런 것들을 규제하고 또는 이런 규정을 만들었는지 그 취지와 이유를 알게 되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그 규제, 규정을 훨씬 더 쉽게 수용할 수 있고 잘 이해를 하여 좀 더 쉽게 공부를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 제도의 취지 부분에 굉장히 많은 신경을 썼어요. 자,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제도의 취지까지 또 자세하게 설명을 하다 보니까 책이 두꺼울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다 보니 요 두꺼운 책을 계속 시험 직전까지 반복해서 볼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요약서를 만든 것이 강의 노트입니다. 그래서 기본서의 틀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거기서 시험에 필요한 애들만, 시험에 꼭 끝까지 봐야 되는 필요한 애들만 쭉 뽑아가지고 잘 정리해 놓은 책이 강의 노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법전입니다. 우리 상법은 반드시 원규정을 확인해 봐야 되는 것이요. 이 원규정이 그대로 나오는 출제 패턴이 가장 전형적인 것이거든요. 그래서 가장 기본 상법의 법전에 이제 원규정을 꼭 이제 공부하실 때 확인해 보시고, 그리고 이 원주, 원조, 원, 원법조문을 이렇게 변형해 가지고 나오는 또 패턴들이 있잖아요. 그죠? 보통은 이제 틀린 지문을 만들 때 그렇게 내겠죠. 그래서 요 원조문을 변형한 모든 지문을, 과거 십 년치의 모든 지문을 이렇게 각 조문마다 쭉 오엑스 문제로 달아놓은 것이 요 기출 마스터 법전이란 책입니다. 그래서 우리 기본서에서 공부한 내용을 강의 노트로 요약해서 정리하고 요 기출 마스터 법전이라는 것으로 이제 실전에 적응하는 그런 훈련을 하자라는 것이죠. 그래서 각각 교재마다 자, 어, 기본서는 이해를 위하여, 그리고 강의 노트는 정리를 위하여 어, 책을 쓴 것이고요. 그리고 기출 마스터 법전이라는 것은 우리가 배운 내용을 실전에 적용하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만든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세 개의 교재를 어떤 식으로 이제 수업에서 쓰냐면요. 일단 기본서로 하는 수업이 쭉 이제 진행이 되고요. 그리고 중간중간 제가 그, 어, 한, 어, 삼, 사 일 정도 간격마다 그동안 배운 내용을 어, 짧게 요약해서 이제 집중해서 정리하는 것을 요 핵심 요약 강의라고 하는데요. 이 핵심 요약 강의를 강의 노트를 가지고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중간중간 이 배운 내용과 관련해서 기출문제 같은 거 확인할 필요가 있을 수 있겠죠. 그런 기출문제 같은 것을 요 기출 마스터 법전을 이용해서 저랑 같이 보기도 하고, 또 여러분이 복습하실 때 기출 마스터 법전 보시기도 하고, 그렇게 해서 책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상법은 사실 다른 선택 과목 중 하나죠. 우리 세무사 시험의 선택 과목 중 하나인데요. 다른 선택 과목과 비교해 봤을 때 어떤 장점이 있냐면, 그 출제의 난이도의 편차가 크지 않습니다. 이유는 상법만이 거의 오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출제가 되어 많은 기출문제를 가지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 기출되었던 유형을 가지고서 출제를 하다 보니 그 출제 난이도가 들쭉날쭉하지가 않아요. 그리고 일견 보면 좀 양이 많을 수도 있겠지만 그 안에 논리와 체계가 명확하게 잡혀있기 때문에 하나를 공부하면 다른 규정들도 연달아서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있어요. 그래서 물론 객관적으로 봤을 때 양이 다른 과목에 비해서 조금 많은 것은 사실이지만 안정적으로 시험을 준비할 수 있고 마치 보험처럼요. 어, 또 시험에서도 어느 정도 공부를 했다면 어, 난이도에 대한 걱정 없이 그리고 안정적으로 충분한 점수를 맞을 수 있다는 것이죠. 우리 일 차 시험에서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이 상법 같은 소위 말하는 선택 과목에서 안정적으로 팔십 점, 팔십오 점 이상을 맞아주는 게 합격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조금 뭐 양이 많다는 얘기가 있긴 하지만 어, 상법만큼은 정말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는 그런 과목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이 훌륭한 선택을 하시고 공부 열심히 하셔서 내년 세무사 일 차 시험에 꼭 합격하시기를 저도 힘껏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